반갑습니다. 구 일 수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 그를 향하여 부르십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쓰러져 가는 자에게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는 소망을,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가득 채워 주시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다니엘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생명의 삶 육십팔 쪽입니다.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뉘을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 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려 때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말씀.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오늘의 기도 제목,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겸손히 주님 뜻만 받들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겸손히 주님 뜻만 받들게 하소서. 본문의 역사는 기원전 육 세기부터 기원전 이 세기까지의 역사로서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를 잠깐 언급하고 두 왕조의 대립을 좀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즉 애굽을 다스린 그리스 왕조죠. 남방 왕조인 톨레미 왕조. 발음은 좀 여러 가지입니다. 프톨레마이오스라고도 하지요. 이 톨레미 왕조와 시리아, 즉 북방 왕조인 셀류커스, 셀류쿠스 왕조 사이의 전쟁과 그에 부과되는 여러 사건의 예언이 본문 전체에 보다 상세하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상징적으로, 신앙적으로 종말에 있을 영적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어날 일에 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많은 말씀들 중에 두 구절을 상세하게 짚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사 절입니다. 삼 절도 참고해 주십시오. 삼 절과 사 절, 누구에 대한 예언일까요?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하지만 그 누가 알았을까요? 알렉산더 대왕이 강성할 때 갑자기 죽고 나라는 그의 자손이 아닌 다른 권력자들에 의하여 나뉘어지고 직계 자손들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 되지 아니하리니. 전쟁에 능한 알렉산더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는가? 절대 그러지 않았음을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계획대로 이룰 수가 없는 존재인 겁니다. 계획을 세울 수는 있지요. 그러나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다시 읽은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이요. 십일 장에서 처음으로 유대인과 관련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레스틴을 두고 남방과 북방 두 왕조가 전쟁을 벌였죠. 그런데 유대인들 중에 남방 왕조의 통치에 불만을 품고 북방 왕조를 통해서 민족의 구원을 도모하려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북방 왕조, 셀류쿠스 왕조에서 그 유명한 안티오쿠스 사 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등장을 하지요. 예루살렘 성에 우상을 세우고 돼지 피를 뿌리고 유대인들을 마구 학살한 왕이지요. 결국 말씀은 이 유대인들을 포악한 자, 스스로 높아진 자, 환상, 즉 망상을 이루려는 어리석은 자, 하지만 도리어 걸려 넘어지는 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들의 시도는 남방 왕조의 스코파스 왕에 의하여 무력화된 것으로 봅니다. 말씀의 결론을 정리해 봅니다. 난세에 영웅들이 등장을 합니다. 강력한 나라와 왕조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품과도 같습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시며 하나님의 통치만이 진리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으면 악마를 천사로 보게 되고 불구덩이에 들어가면서도 구원받는 줄을 착각하게 됩니다. 바로 어리석은 유대인들, 스스로 교만했던 유대인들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 영적 교훈을 반드시 새겨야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영원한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영원한 다스림 안에 언제나 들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그 말씀만이 진리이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만 받들어 순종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승리요 행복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힘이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누리는 행복만을 꼭 붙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